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우리 교회는 로마서 묵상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팔월 말까지 로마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로마서는 신앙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하여 이 코로나 시대에 다시 기본으로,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코로나 이 사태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는 그런 아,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 절대 당연한 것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렇죠? 그죠? 이렇게 만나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이제는 평범한 일이 아니고요. 아, 교회에서도 마음껏 찬양하고 교제하고 모임을 하는 것, 그것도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새삼, 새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아, 이 로마서를 통해서는 또 복음과 믿음, 우리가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복음과 믿음에 대하여 다시 점검하는 시간으로 허락해 주시는 것 같은데 아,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아, 그 쓴 시기는 삼 차 전도 여행의 막바지에 헬라에 있는 마지막 도시 고린도에서 썼다고 어, 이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사실은 바다만 건너면 로마거든요. 근데 거기서 아, 로마로 가지 못하고 아, 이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인데요. 보통 교회에 보내는 서신서는 아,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는 아, 가보지도 않았습니다. 아, 로마 교회는 이제 사도 바울이 세운 게 아닙니다. 가보지도 않았던 이 교회에, 이 로마에 교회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이제, 사, 이제 사도 바울이 가지 않았으면 아직 다른 사도들도 가지 않았었는데요. 그럼 누가 이 노, 로마 교회를 세웠을까요? 어, 로마 교회는 자발적으로 생긴 교회입니다. 각 로마 제국에 있던 각 지역에서, 각 도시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던 교인들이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세웠던 교회가 바로 로마 교회입니다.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몽골로 선교사를 파송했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한국에 일하러 왔던 몽골 사람들, 노동자들을 전도해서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그래서 몽골 부서가 이제 생겼고, 한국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한국에서 일을 다 마치고 몽골로 돌아갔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몽골의 수도 울란바타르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사역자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부목사 한 분을 보내서 담임을 하게 했고요. 교회 건물도 임대할 수 있도록 사례비를 전액 지원하고 또 사택을 또 지원하고 교회 임대료와 운영비를 지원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예배만 드리던 현지인 교회가 본격적인 그런 사역을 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청소년 사역을 했던 목사님인데 거기 가서 이제 몽골 청소년들을 사역을 하고 또 전도 사역을 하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는데요.
어, 기존 교인만 예배 드리던 교회가 나중에는 전도로, 그러니까 한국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믿었던 사람들이 가서 예배만 드리던 교회가 이제는 전도로 그 지역에 있는 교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다양한 사역을 감당했고 또 개, 교회를 개척하는 사역까지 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어, 주민을 위한 가정사역도 했었는데요. 왜냐하면 몽골이 깨어, 깨지는 가정들이 너무 많아서 가정사역팀이 가서 가정사역 세미나도 하고 이제 그런 사역도 했고요. 또 고비 사막에 있는 아주 외지에 있는 작은 마을을 한국의 이제 교회에서 여름마다 단기 선교팀을 보내면 그 교회에 있는 현지인들과 같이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랬던 아, 이제 사역을 했는데, 그것이 계속 되다 보니까 한 곳만 계속 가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뢰를 얻게 되고 결국은 그 교회에 어, 이제 개척, 그, 그 마을의 교회, 교회를 개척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바로 몽골인들이 들어가서 세운 교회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양육과 사역을 위한 전문 사역자가 필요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도 이런 마음으로 교회 로, 로마에 가기를 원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보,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아, 이제 이 말은 어, 이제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기를 원한다라는 그 이제, 이제 말을 쓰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의 사역의 특기죠. 어, 이제 은사를 이제, 이제 가질 수 있도록 해주고, 그래서 그 은사를 통해서 믿음이 굳건해지고 또 교회가 세워지는 이제 그런 이제, 이제 특기가 이제 사도 바울의 사역의 특기였는데요. 또 견고하게 하려 함이다. 이것도 물론 어, 은사를 통해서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도 있지만 또 훈련을 뜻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 훈련을 사도 바울이 계속 가는 곳마다 했죠. 어, 특별히 삼 차 전도 여행 초기에는 에베소에 인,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동안 했던 것과 같은 그런 말씀 사역을 통해서 어, 열매도 있었고 또 교회 개척도 일어났었기 때문에 그런 사역과 열매도 기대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계속 막혔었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아멘. 왜 길이 막혔을까요? 어, 물론 방해도 있을 수 있었지만 뭐 로마로 가는 길은 얼마든지 사도 바울이 가면 갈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던 것이죠. 어, 그와 비슷한 사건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있었는데요. 어, 이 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의 계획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죠. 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일 차 전도 여행 때 아시아의 남부를 중심으로 선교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아시아 북부, 어, 아시아 전체를, 그 소아시아 전체를 이제 전도하려고 했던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성령님께서 그 길을 막으셨다라는 거고요. 또 환상 중에 마게도냐인이 나타나서 환상 중에 이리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아시아가 아니구나, 유럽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사도행전 육십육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아, 결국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어, 바다를 건너 유럽으로 건너갔고요. 그때부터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졌고 유럽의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던 것입니다. 로마도 마찬가지였었는데요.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고 가서 훈련시켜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정도, 그동안 전도 여행 때 했던 방식으로 로마 교회에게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게 사도 바울의 계획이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로마는 그 당시 세계 중심이었죠. 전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던 로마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러니 그 선교 전략상 요충지 중에 요충지였고요. 세상의 심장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로마를 향한 아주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결국 죄수의 신분으로 압송되는 방법으로, 방법으로 로마로 가게 되었고요. 로마 시민권자로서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서 직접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과정 가운데 로마 군인들이 호송하게 되었고 또 귀족들을 만나게 되었고 황제 앞에서 직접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로마는 서서히 복음으로 점령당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물론 핍박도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네로 황제 같은 그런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로마의 기독교는 카타콤을 통한 끈질긴 생명력과 위대한 복음의 능력으로 로마를 서서히 점령해 갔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던 그 때가 주후 육십일 년이었는데요. 그때로부터 이백오십 년이 지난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로마가 공인하게 되었고 삼백구십이 년에는 국교로 삼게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공인하게 된 그 사건은 아주 극적인 사건이었는데요. 콘스탄티누스라고 하는 황제가 로마 제국을 통일하는 그런 전쟁을 하고 있을 때, 한창일 때 꿈에 이제 표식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렸는데요. 이 표식을 달고 전쟁터로 나가라. 그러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콘스탄티누스는 이게 신의, 신이 나타나서 신이 직접 보호해주겠다, 신의 가호가 너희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군사들에게 이제 그것을 이제 전하고, 그러니까 신이 우리와 함께 한다. 그러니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아, 그리고 이 표식을 달고 전쟁에 나가라라고 명령을 했는데요. 이 표식은 아, 보통 전쟁에 나갈 때 깃발을 들고 나가죠. 그건 이제 황제를 이제 표시하거나 군대 대장을 표시하는 어, 표식인데, 아, 그것을 들고 나가서 결국은 어, 전쟁에 승리하여서 어, 로마를 통일했고 통일된 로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 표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피엑스가 아닙니다. 영어가 아닙니다. 이 그리스어입니다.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첫 글자 아, 이제, 이제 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죠. 예수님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깃발을 들고 나가서 싸워서 이겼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에 어디 나갈 때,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상황 속에 예수님의 깃발을 들고 나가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 당시는 기독교가 박해를 여전히 받고 있었지만 이 콘스탄티누스의 어머니 헬레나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그러니 콘스탄티누스가 이 표식을 받고 전쟁에 승리할 때까지만 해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는데요. 결국은 아, 이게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도 기독교 신자가 되었고 아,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기독교인들이 이제는 로마에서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허용하는 아, 기독교 공인을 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아, 그렇게 극적인 사건을 통하여 아, 황제의 꿈에 나타나는, 그래서 그 극적인 사건을 통하여 기독교가 공인되었고요. 어, 나중에는 국교로 선포되면서 기적적으로 로마 제국 전체가 복음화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수준의 복음화가 아닙니다. 이 과정 속에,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이제 뭐 한 교회가 한 사람이 계획하거나 만들어낼 수 있는 복음화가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계획하셨고 이끌어가는 그 과정 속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계획한 것이었는데요. 사도 바울의 계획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과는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그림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그림은 우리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가택연금을 이 년 동안 당했습니다. 보통 가서 복음을 전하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방해를 했습니다. 핍박을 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핍박하거나 방해하지 못하도록 어, 그 군사들이 거기를 지켰고요. 결국은 보호를 받으면서 이 년 동안 안정적으로 어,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그 어, 자기 집으로 오는 사람들을 양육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그 옆에 있는 군인들에게도 귀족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래서 결국은 황제의 어머니까지도 기독교인이 될 수 있었고 황제까지도 기독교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제국 전체가 복음으로 정복당하는 길을 여는데 이 사도 바울이 쓰임 받았던 거죠. 사도 바울이 계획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쓰임 받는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 그런데요, 이, 이런 사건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있었고요. 또 이제 대표적인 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 러시아가 그리스도, 그리스 정교를 국교로 삼는 배경도 아주 이와 비슷한데요. 블라디미르 일 세라고 하는 황제가 러시아를 통일을 하고, 아, 통일을 했는데 그 당시는 이제 러시아의 전신이었던 키예프라는 나라였는데 그 키예프를 통일하고 이 러시아를 이제는 하나로 묶는, 그래서 다스릴 수 있는 통치 이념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역사를 보면 뭐 유교나 불교를 이용하는 것이 일종의 통치 이념 때문이었는데요. 어, 이 황제도 이제 통치 이념 때문에 어떤 종교를 사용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키예프의 전통적인 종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으려고 했었지만 그 종교 개혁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의 종교들에 대하여 이제 조사를 하고는 네 개의 종교에다가 사절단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이제 그 종교들을 설명을 해달라. 브리핑을 그 브리핑들을 듣고 그 중에 한 종교를 러시아의 국교로 택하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선택된 네 종교가 바로 유대교와 이슬람교와 로마 카톨릭 그리고 그리스 정교. 아, 그 당시 기독교가 둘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서방 기독교와 동방 기독교. 그러니까 이제 로마에 있는 카톨릭과 이제 동방에 있는 그리스, 그리스 정교, 동방 정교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요. 아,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그림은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가 아, 각 종교 사절단들에게 아, 종교들에 대한 설명을 듣는 장면을 아, 그림으로 이제 그린 겁니다. 그래서 국교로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그린 그림인데요. 어, 결국은 이제 기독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기 위해서 국교로 삼았고요. 어, 그때도 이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 이제 종교가 유대교였는데요.
유대교가 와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 그 당시에 이미 유대교의 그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없는 나라였죠, 그죠? 그러니 이제 나라도 없는 종교를 어떻게 믿을 수 있냐? 그래서 이제 처음에 탈락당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이슬람교였는데요. 이슬람교는 술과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라는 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탈락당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추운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보드카를 즐기는 나라였고 또 그 추위를 술로 이렇게 몸을 데우기, 데워야 하는 그런 나라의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술을 마시지 못한다, 돼지고기를 먹지, 먹지 못한다라는 교리 때문에 여전히 이것도 이것도 이제 탈락당하고 말았고요. 이제 두 종교가 남았는데 둘 다 기독교죠. 로마 카톨릭이든 그리스 종교든. 그런데 카톨릭에서 보내온 로마 주교가 너무 지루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두서없이. 아, 그래서 결국은 탈락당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잘 준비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이게 역사가 바뀔 뻔했는데, 그죠? 이, 이 러시아도 카톨릭 국가가 될 수 있었는데 결국은 주교 한 사람이 잘 준비하지 않고 아주 지루하게 그 종교를 설명함으로 말미암아 탈락당하고 말았는데요. 그리스 정교에서 보내온 사람은 천지 창조부터 정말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정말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이 러시아가 얼마나 큰 나라인가요? 어, 근데 이 결국은 이 블라디미르가 뭐 역사적인 어떤 다른 사건들도 있어서 결국은 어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어 나라의 국교로 삼게 되었고, 이 블라디미르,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가 세례를 받고 그리스 정교를 어 러시아 국교로 삼으면서 러시아 정교가 되었습니다. 아, 그때 그림이 있는데, 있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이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가 세례받는 장면입니다. 그것을 그린 건데요. 그러니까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가 러시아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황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도 그랬지만 지금까지도 러시아 사람들한테 어떤 왕, 왕을 제일 존경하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거의 제일 많은 사람들이 이 블라디미르 일 세 황제를 우리 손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시, 그 이름의 도시도 있고요. 유명인들 중에 블라디미르 이름을 가진, 우리가 보통은 다 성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 이제, 이제 블라디미르 이름이라는 건 생소하지만 사실 그들의 어 그 이름, 어 이제 이름이 블라디미르라는 이름을 가진 유명, 우리가 다 알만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그만큼 존경하는 왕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어 이제 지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황제가 기독교로 개종한 이후에 더 선한 왕으로 러시아를 다스렸고요. 백성들까지도 그래서 기독교를 믿기 시작했고 러시아 제국, 그 큰 제국 전체가 복음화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방법으로 복음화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절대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획조차 할 수 없는 거죠. 한 나라를 전체를 복음화하겠다. 이거는 우리가 계획도 할 수 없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방법인데요. 총사령관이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직접 지휘하면서 만들어가는 그런 선교 전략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길도 없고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 밖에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이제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 생각이나 내 계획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답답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섭섭하기도 하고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 내 계획과 내 생각과는 달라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 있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향하신, 우리 교회를 향하신, 우리 가정을 향하신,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것, 선하신 뜻과 선하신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안 돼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요, 또 믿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순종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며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인데요. 이 구원에는 우리의 공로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 우리의 그 어떤 행위나 대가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오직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구원을 받기 위한, 구원을 위한 믿음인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믿음이 두 번 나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라고 말하는데요. 이 믿음이 두 번 나오죠. 앞에 믿음과 뒤에 믿음이 조금 다릅니다. 앞에 있는 믿음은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있어야 그 다음 믿음에 이를 수 있는데, 그 두 번째 믿음은 바로 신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믿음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이고, 두 번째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책망을 하셨죠. 왜냐하면 믿고 구원받은 제자들인데도 믿음이 적다라는 말을 하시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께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이 들려서 바다에 던져라, 던져지라 해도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역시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믿음은 구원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을 뜻하는 것이죠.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믿는 이 신뢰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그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어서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몰라라 하지 않고 손 놓고 계시지 않고 분명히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왜 우리에게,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될까요? 왜냐하면 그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은 작아도 그 믿음의 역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그 믿음을 통하여 나오기 때문에요, 작은 믿음만 있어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폭탄의 뇌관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폭발력과 파괴력이 이제 강한 폭탄이 있어도요, 뇌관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폭탄이 발견이 되면 이제 폭탄 해체 반들이 들어가서 폭탄을 전체를 다 해부하지 않습니다. 뇌관만 제거합니다. 그죠? 그러면 그것은 그냥 쇳덩어리처럼 폭탄이 여전히 있지만 쇳덩어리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무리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어도요, 우리에게 믿음 같은 이 뇌관 같은 믿음이 없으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무런 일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믿음은 이런 것과 같습니다. 어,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흘러들어오게 하는 수도꼭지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물탱크에 물이 많고 저수지에 물이 가득해도요, 수도꼭지 잠그고 있으면 물이 흘러들어오지 않죠. 어, 이 우리가 열지 않으면 한 방의 물도 흐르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열면 그 물이 쏟아 들어오고 그 믿음으로 열면 열수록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쏟아 들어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요즘 지금 뭐 홍수나 비가 많이 와서 댐의 수문을 여는 장면들이 가끔 이제 티비에 나오는데요. 그 수문에서 그 쏟아져 나오는 그 물의 능력, 그, 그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 그 수문 통해서 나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그럼 그 능력이 쏟아져 나오는 그 능력을 통해서 정말 물이 그 댐을 통해 나와가지고 그 지역을 다 물바다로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덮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회의 교인들에게 가서 그냥 은사를 나눠주고 말씀을 훈련시켜서 든든히 세우는 정도가 아니라 로마 제국 전체를 뒤집어 버리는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때 그것을 깨닫지 못했죠. 하나님이 막으셨다. 왜 막으실까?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그 사도 바울의 작은 헌신과 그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했던 그 복음 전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계획은 로마 전체를 뒤집는 거죠. 로마 교회 하나를 든든히 세우는 정도가 아니라 로마 제국 전체를 뒤집어 버리는, 세상을 바꾸는 그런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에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을 삶에 그 믿음을 통하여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경험하고 살고 싶으시죠? 그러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믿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이 있죠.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믿고 구원받아서 의롭다 여김받은 우리, 의인으로 여김받은 우리가 이제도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이제 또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믿음에서 신뢰의 믿음으로 나아가시고요. 작은 믿음에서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어떠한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코로나십구의 이 상황 속에서나 어떠한 문제 앞에서나 죄인처럼 끌려가는 상황 같은 그런 상황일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그런 상일교회와 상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겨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구원의 은혜는 오직 믿음만으로 우리